안녕하세요, 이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가지를 따라해 볼 건데, 노란데 무슨 테스트라고 하더라고요. 한번 거기에 접속을 해보죠. 일단 여기 한 번씩 여기 보면 여기에 무슨 유튜브라는 뭐 그런 요런 아이콘이 뜰 건데, 요런 거 있잖아요. Y 되고 그런 게 뜰 건데, 요걸 클릭을 해주시고, 잠시만요. 검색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하는 거죠. 마이크 쓸 수가 없다네. 마이크 쓸 수가 없으니까 제가 직접 쓸게요. 일단 올려주시고 쌍점 눌러주시고 뿌허 여기 치고 군대 잠시만요. 쓰였네요. 그림 아니요. 죄송해요. 그림 테스트라고 뜨죠. 이걸 눌러주시고 제일 첫 번째를 하시면 돼요. 한번 그림 테스트.
안녕하세요, 쁘허라고 합니다. 쁘허 그림 테스트.
잠시만요.
쁘허 그림 테스트. 안녕하세요, 쁘허라고 합니다. 쁘허.
네. 하여튼 요 노래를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거 쁘허 그림 테스트잖아요. 쁘허 그림 테스트. 안녕하세요, 쁘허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한번 따라 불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쁘허라고 합니다. 쁘허 그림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스타트는 귀요미 포켓몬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피카츄, 파이리, 꼬부기, 뮤츠. 이 정도면 스타트로 괜찮아요. 다음은 어떤 것을 그려볼까요?
그려볼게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캐릭 여기다가 그려볼게요. 그림보다 노래가 힘드네요. 이번에는 동물들을 그릴 건데요. 부르기가 힘들지만요. 시작한 거 끝까지 해봐야죠. 바로 시작해볼게요. 음이 너무 높아져서 괴로워요. 오랜만에 제가 마저 그려볼게요. 이쯤 되니 목소리도 안 나오네요. 그림 테스트 아니게 되었지만 그래도 도전해볼게요.
해요.
끝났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이 노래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하겠다고 하지 마세요.
마세요.
아무튼 저는 그만하고 바닥이나 먹어야지.
절대요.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절대입니다. 절대. 하셨죠? 절대입니다.